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아침에 잠시 산책 나왔습니다. 목은 이색 선생 유적지예요. 아주 산책하기에는 아주 좋은 나지막한 야산이에요. 연꽃은 다 피고 연밥은 하나 올라와 있네요. 연밥이 맺혀 있네요. 여기는 외가댁이에요. 영해 동력바다 해돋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문을 잘 열지를 않습니다. 여기는 개인 주택이에요. 지금 살고 있습니다. 펜션으로 빌려주기도 해요. 기념관 바로 옆에 붙어가지고 개인이 펜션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목은 이색 생가지 무가정지. 넘어져 가지고 깨져서 그냥 이대로 지금 돼 있네요. 이 독버섯인 사발버섯 종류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아직까지는 이 주위에 사발버섯이 전혀 보이지를 않네요. 나올 때 되면 무지하게 나옵니다. 그러면 버섯이 시작되는데요. 아직 멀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산책 겸 또 낮은 산의 변화가 어떻는지 확인코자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버섯 산행이 아니고 아주 산책하기 정말 멋진 곳입니다. 이게 산책을 하면 저 바닷가까지 해서요, 연결이 돼서 한 2시간 코스예요. 2시간 코스인데 정말 운치 있고 솔밭으로 이루어져서 산책하기 너무 좋은 곳입니다. 아침에는 이 산책하면은 정말로 좋은 곳이에요. 솔밭으로 이루어졌는데, 이번 마이삭에 의해서 소나무 가지들이 엄청 끊어졌어요. 이 낮은 산에도 유월송이가 나옵니다. 지금 이거는 외솔이에요. 외솔은 옆에 이렇게 솔잎도 나오죠. 이게 다 외솔입니다. 외솔에서는 송이가 나오질 않습니다. 외솔이고요. 노란 것이 우리 적송이에요. 여기는 외솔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본 소나무죠. 일본 소나무는 표시 나요. 외솔은. 이렇게 보면은 옆에 목질 부위에서 싹이 나와요. 하지만 적송이나 해송에서는 이렇게 싹이 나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싹이 나오는 건 전체 다 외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솔에서는 버섯이 안 나옵니다. 태풍의 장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들을 가지를 흔들어 놓으면요, 버섯 발생이 잘 돼요. 영덕 쪽은 칠보산도 가봤지만은 칠보산도 강원도 같이 마사가 흘러내리지도 않았고요. 해서 올해 잘하면은 송이는 이 영덕 쪽으로는 풍년이겠어요. 6월 송이는 한 달 전에 나왔다고 합니다. 불쑥 올라와서 따는 송이도 있지만은 송이는 두 가지예요. 올라온 모양과 모양을 보고 또 땅에서 바로 올라온 것도 있지만은 솔잎이 너무 쌓여 가지고 푹신푹신한 곳이 있어요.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 그 자리를 안전뱅이 송이라고 해요. 앉아서 손으로 눌러서 따는 거죠. 눈으로는 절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안전뱅이 송이라고 해요. 앉아서 손으로 눌러봐야 이렇게 더듬어 보고 눌러봐서 따죠. 아무리 송이가 크게 나와도 밖으로 노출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건 손으로 눌러봐야 돼요. 이 볼록 튀나와서 동그랗게 돼서 뒤쳐서 따는 송이와 손으로 눌러서 따는 송이가 있어요. 두 가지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은 안전뱅이 송이라고 해요. 앉아서 손으로 바닥을 눌러서 송이를 따는 거죠. 그건 아무리 송이가 크게 밑에 있어도 눈에 보이지를 않습니다. 손으로 눌러보기 전에는 그곳에 송이가 있는 것조차도 몰라요. 그래서 눌러보고 따죠. 참 솔밭 좋죠. 예, 이곳은 많이 나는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드문드문 나는 곳이에요. 잡버섯조차도 없네요. 여기도 다 놔둔 곳이에요. 송이철이 되면 송이가 많이 나올 때는 등산로 주변에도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이 바닥이 좋아서 등산로 주변에 가다가 아침에 가다 보면 볼록볼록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영덕 소나무들은 키가 크질 않아요. 이 바닷바람에 짤막하죠. 아주 정원용으로는 전국에서 알아주죠. 불과 15년, 20년 전에 이 영덕의 소나무들이 전국으로 다 갔습니다. 무분별하게 몰래 캐가기도 하고, 여기도 지금 소나무 한 그루를 누가 캐갔네요. 이렇게 소나무들을 캐가기도 합니다. 버섯철이면은 이런 곳에서 난다 하면 이해가 안 가실런지 모르지만 아침에 일찍 오면은 볼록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소나무들은 다 키가 짤막해 하면서 비바람에 해가지고 아우 모양도 좋고요. 정원수로서는 최인기죠. 그리고 이 영덕 소나무들이 이렇게 껍질이 두꺼워요. 두꺼워서 이 거북이 등처럼 돼 있잖아요. 거북이 등처럼 돼 있어 가지고 인기가 많아요. 지금은 반출이 안 됐지만 15년, 20년 전만 해도 이 영덕이 전국으로 많이 반출되었어요. 여기는 참 그래도 산책하기에는 아주 좋고, 또 송이철이면 바닥이 깔끔해서요. 송이가 올라오면은 한눈에 보이죠. 이 영덕 쪽은 아직 멀었습니다. 이제는 버섯철이 이제 백로가 좀 있으면 되겠지만은 전혀 바닥에 올해, 요거도 소나무가 지금 하나 끊어졌네요. 중간에 이 마이삭이 흔들어 놔 가지고 좀 나올 것도 같은데 이 소나무들이 끊어졌네요. 많이 나올 때는 이렇게 등산하다 보면은 이런 길에 옆에도 나와 있어요. 나무들이 땅하고 참 바닥을 보시면 알겠지만 버섯이 나오게끔 돼 있는 장소예요. 근데 지금 현재로는 잡버섯 하나가 안 나와서 깨끗합니다. 아직 철이 아니죠. 이제 태풍이 하이선이 지나가고 비가 조금 오고 하면은 백로 전후로 해서 버섯들이 보일 것 같아요. 이 영덕은 특히나 개인산이 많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영덕에서는 아무 산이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큰일 납니다. 절대죄예요. 아우, 마이삭이 모든 나무, 소나무들 가지를 다 이렇게 망가뜨려 놔. 올해 나무들은 많이 흔들어 주었네요. 또 온다 하니 한 달 전에 이 6월 송이가 나왔고 잡버섯류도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다 사라졌네요. 아무것도 보이지를 않네요. 여기는 송이가 보이는 곳이 아니에요. 이렇게 눌러서 눌러서 앉은뱅이 송이라고 눌러서 확인했었다는 곳이 나오지를 않아요. 워낙 여기는 풀이 많아 가지고요. 눌러지 않으면 보이질 않는 곳이에요. 눌러서 따는 곳입니다. 님들께 다만 버섯이 움푹 올라와서 따는 버섯과 이렇게 푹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눌러서 확인해 보고 따는 버섯이 송이가 있다는 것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덕 쪽은 버섯이 참 많이 납니다. 송이가. 하지만은 거의 개인산들이에요. 함부로 모르고 들어갔다가는 큰일 치릅니다. 이는 평평하니까 자리가 좋으니까요. 여기서 볼록만 해도 그냥 이 송이가 있는 게 표시가 나요. 잡버섯조차도 없습니다. 바닥이 기가 막히죠. 그냥 나오면 표시가 납니다. 볼록볼록. 추석 때나 내려와야 볼 것 같아요. 태풍이 또 온다 하니 태풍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